어느 평범한 아침, 50대 직장인 김 씨의 휴대폰에 알 수 없는 10만 원 입금 알림이 도착합니다. 당황한 김 씨가 은행에 문의하자 계좌가 동결되었다는 충격적인 답변을 듣게 됩니다. 이 순간부터 그의 일상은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이는 최근 급증하는 통장 묶기 사기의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사기범은 김 씨 계좌로 고의적으로 소액을 입금한 후 전기통신금융 사기 피해 환급법을 악용해 허위 피해 신고를 합니다. 은행은 즉시 계좌를 동결해야 하는 법적 의무가 있어 김 씨의 통장을 묶어버립니다. 여기서 문제는 신고자의 진위를 확인할 절차가 없다는 점입니다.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 환급법은 피해자 보호를 위해 신고 즉시 계좌 동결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범죄자는 이 조항을 역이용해 무고한 시민의 계좌를 묶습니다. 법의 취지는 좋았으나 신고 사실 확인 절차 미비로 인해 오히려 범죄 도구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대구의 한 금은방 사장 이모 씨는 정상적인 거래 후 갑자기 모든 계좌가 동결된 것을 경험합니다. 사업용 계좌가 묶이면서 직원 급여 지불이 불가능해지고 가게 운영까지 위협받는 상황에 처합니다. 이는 그녀의 계좌가 사기 연루 의심 계좌로 지정되면서 발생한 참사입니다. 계좌 동결은 단순한 금융 불편을 넘어서서 피해자의 전체 삶을 무너뜨립니다. 김 씨의 경우 동결된 계좌와 연동된 다른 계좌까지 정지되면서 가족 전체의 금융활동이 마비되었습니다. 병원비 결제 불가, 대출 연체, 신용등급 추락 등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며 가정까지 위협받는 상황입니다. 피해자들이 은행에 해결을 요구하지만 은행 직원은 수사기관의 지시라 어쩔 수 없다며 소극적으로 대응합니다. 금융권은 잘못된 계좌 해제에 대한 책임을 두려워해 최대한 계좌 동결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법원 소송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지밖에 없게 됩니다. 경찰은 쏟아지는 사기 사건으로 인해 개별 사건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 어렵습니다. 법원 역시 피해자에게 입증 책임을 지우며 계좌 동결 해제까지 수개월이 소요됩니다. 이 기간 동안 피해자들은 경제적, 정신적 고통을 견뎌내야 하는데 이는 현행 제도의 커다란 결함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계좌가 묶인 피해자들에게 사기범들이 직접 연락을 해온다는 점입니다. 500만 원을 보내면 계좌를 풀어주겠다는 협박 메시지를 보내 추가적인 금전 갈취를 시도합니다. 이들은 법의 사각지대를 교묘히 이용하며 피해자들을 이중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피해자 커뮤니티에는 계좌 동결로 인한 비극적 사연들이 넘쳐납니다. 가족관계 파탄, 사업 파산, 심지어 자살 충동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금융 피해를 넘어 삶 전체가 무너졌음에도 사회적 관심과 제도적 보호는 여전히 미흡한 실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즉각적인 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신고자 진위 확인 절차 강화, 은행의 신속한 계좌 복구 시스템 마련, 경찰의 전담팀 구성 등이 시급합니다. 또한 시민들의 경각심을 높여 알 수 없는 입금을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반 김 씨의 사례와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회적 관심이 필요합니다.